상여금 팔백 퍼센트나 줘요?
또는 뭐, 뭐 팔백.
와우. 연봉 옆에다가 몇 프로, 상여금 사십, 사백 퍼센트, 팔백 퍼센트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거
박사님, 오늘 그 연봉 얘기잖아요, 오늘은.
네. 아이고, 연봉 관심들 많은 거죠.
우리가 보통 뭐 채용 공고문 보면 뭐 연봉 삼천에 뭐 상여금 팔백 퍼센트 또는 뭐, 뭐 팔백 뭐 이런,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.
연봉 삼천에 상여금 팔백 퍼센트나 줘요? 와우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 그 궁금해하는 친구들 질문이 그 상여금 팔백 퍼센트는 그 연봉 삼천만 원에 포함이 돼 있는 건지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적인 질문인 것 같은데 헷갈리는 질문인 것도 같아요.
응, 응, 응. 어. 헷갈리죠.
혹시 어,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그리고 잘 모르고. 그리고 이게 뭐 연봉, 연봉하고 뭐 상여금 팔백 퍼센트 이렇게 하면은 그거 뭐 별도로 주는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어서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만히 보니까 팔, 삼천에다가 팔백 퍼센트면은 삼천을 십이로 나눠서 한 달, 한 달에 여덟 배를 준다는 소리인 줄 알고, 아니 이천 정도 더 주는 줄 알고, 오천 받는 줄 알고 있더라고.
음. 더 주는 걸로 알고
<laughs>
그렇게들 많이 아는 것 같아요.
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그 저기 연봉 옆에다가 몇 프로, 상여금 사십, 사백 퍼센트, 팔백 퍼센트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거 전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
<laughs> 그 연봉 삼천에 뭐 상여금 팔백은 연봉 삼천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.
<laughs> 예, 예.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.
예.
그래서 참 이게 이제 여러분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.
음.
그럼 결국에 우리 관심은 한 달에 얼마 받느냐 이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어.
그죠? 그랬을 적에 이제 삼천이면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우리가 일 년이 몇 개월로 돼 있어요?
십이 개월로.
십이 개월이죠. 여기에 이제 팔백 퍼센트면 팔 개월을 더 얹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러면 십이 더하기 팔 하면 몇 개월이 돼요?
그것은 이십 개월. 이십 개월.
이십 개월이 되는 거예요. 이십 개월을 연봉으로 나누시면 돼요.
어. 삼천만 원의 상여금 팔백 퍼센트다.
그러니까 하니까 십이?
그러면 삼천만 원 나누기 이십을 하라는 얘기죠.
응. 그렇죠. 아유, 빠르네.
아.
아유, 역시, 역시 빨라.
아, 그래서 제가 그 예전에 그렇게 초창기 때 월급을 적게 받았구나.
역시 빨라.
<laughs>
그래서 이제 삼천을, 삼천을 지금 이십으로 나누면, 그러면 이제 이십으로 나눴으니까 이십 개, 삼천이 이십 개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음.
이십 개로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우리가 일 년은 십이 개월이니까 십이 개월 동안 이걸 다 줘야 되는 거예요. 이십 개를.
그렇죠.
그러면 어떤 달은 하나를 주고, 어, 어떤 달은 그거, 그거 나눈 분배를 두 개를 주고, 이런 식이 되는 거지.
어, 어떤 달은 많이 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. 그렇게 해야 되죠. 어.
그래서 총 주는 개수는 이십 개가 돼야 되는 거지. 이십 개를 나눴으니까.
그렇죠.
뭐 예를 들면 지금 이십 개인데, 이십 개인데 십이 개월 안에서 받으려고 하니까 여덟 개가 매달 하나씩을 일단 주고, 그럼 여덟 개가 남죠.
음.
여덟 개를 그럼 언제 언제 줄 거냐에 따라 이제 여러분들이 한 달 받는 게 금액이 약간씩은 바뀌는 거라는 거죠.
음. 음, 음.
그죠? 이제 조금 이해가 될까요?
아, 이제 좀 저는 뭐 충분히 잘 이해가 갔고요.
예. 그러니까 어떤 때는 뭐, 뭐 구정이나 이렇게 되잖아요.
어.
그럼 어떤 때는 홀수 달은 하나만 주고 한 단위만 주고, 짝수 달은 두 단위 주고 막 이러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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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, 그렇죠. 예.
예, 그 두 단위 주고 이러면은 짝수 달이 둘인데 그때 또 이제 명절, 명절로 또 하나 주고 하면은 평상시에 내가 막 이백만 원 받다가 그 달은 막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받고 막 이럴 때가 생긴다니까요.
어.
많이들 질문하는 게 그렇다면 삼천에 예를 들면 지금 연봉 삼천에
음. 월급이 이백오십이란 얘기잖아요. 뭐 세금 세전, 세전으로 예.
그죠? 예, 세전에. 그렇죠. 그러니까 연봉 삼천에 우리가 그 사백 퍼센트를 받는 게 더 좋은 거예요. 연봉 삼천에 팔백 퍼센트를 받는 게 더 좋은 거예요? 라는 질문이잖아요.
그럼 팔백 퍼센트 받는 게 더 좋은 게 아닌 거예요?
아, 근데 어차피 연봉은 똑같다니까.
<laughs> 아, 그렇네.
<laughs> 삼천이잖아.
아, 아 헷갈
연봉은 또 사백 퍼센트를 받더라, 팔백 퍼센트를 받더라. 일 년으로 놓고 보면 이제 똑같은 거예요.
똑같은 거죠.
똑같은 거.
다만 뭐 팔백 퍼센트라 그러면 사백 퍼센트 받을 때보다 뭐 월에 받는 그 절대 액수가 저, 적은 달이 많, 많을 거 아니, 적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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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적죠, 적죠. 왜냐면 이십으로 나눈 거하고, 그렇죠.
하고 사, 십육으로 나눈 거 그렇게 되니까.
십육으로 나눈 거 다르니까. 그러면은 그, 그 차이가 우리 그 직원들 입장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? 어느 게 더 좋을 것 같아요?
그러니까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큰 돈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걸 선호하거든요. <laughs> 예.
<laughs> 아, 역시, 역시, 어, 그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뭐 그러면 적게 받는 달엔 힘들겠죠.
어. 힘들죠, 힘들지.
<laughs> 그러다가 몰아서 받, 예, 그렇죠.
그러나 <laughs> 받을 때 몰아받는 뭐 이런 게, 예, 이런 게 좋지.
이제 뭐 그런 사람들은 뭐 그 돈을 어디다 좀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여러분이 이제 월급을 받는 게 네 가지가 구성돼 있어요. 그게 하나는 이제 그 기본급, 기본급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왜 또 어떤 그 일을 뭐 밤 늦게 하거나 또 토요일 날 하거나 뭐 이런 수당 같은 게 또 있다고요.
기본급, 그렇죠. 음, 음. 연장, 연장 근로수당 이런 식으로.
예, 수, 수당도 있고, 그리고 여러분 왜 상여금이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.
네, 수당, 음, 보너스,
지금 말한 것처럼 몇백 프로, 뭐 이게 다 상여금이거든요.
음,
상여금은 사실 요즘은 이제 여, 그 연봉이나 이런 데 이제 상여금하고 기본급이 다 포함이 돼 있는데, 여기에 지금 말하는 수당하고 또 하나 받는 게 뭐예요?
음,
회사가 잘 되면 우리 받는 게 뭐가 있어요?
성과급,
그렇죠. 성과급인 거죠. 바로 그건 같아요. 그런데 이 성과급을 산정을 하려고 그러면 성과급을 몇, 몇 프로, 몇, 몇백 프로 이렇게 이제 주잖아요. 회사가 잘 되면 뉴스 볼 때 몇백 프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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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백 프로다 그러면 어떤 기준에 네 배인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 보통 기본급의 몇 배 이렇게 주죠.
그치. 그게 바로 이 그 기준이 지금 이야기하는, 지금 아까 이제 단위를 이야기했던 기본급에 해당되는 성격, 상여금하고 기본급하고 아까 이제 합쳐서 이야기 드렸던 거 있잖아요.
음, 음.
그거에서 기반으로 해서 이제 몇백 프로가, 몇 배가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러면 또 기본급이 좀 높은 게 유리하게 또 음,
음, 그렇지. 연봉이 같다면, 같다면, 예, 상여금 비중이 프로테지가 좀 적은 게 훨씬 여러분 유리하세요. 최소한 우리 나는 얼마 정도를 받고 내려 받는지를 한번 보실 때 이 갭이 영 생각 갭이 많이 나면 이제 막상 들어가서도 또 실망하고 그러다 보면 회사 적응도 못하고 또 나오게 되고 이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취업을 준비하면서 이제 회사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할 땐, 아, 연봉이 얼마다, 그리고 상여금이 몇 프로구나, 뭐 이런 정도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시면 참 좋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래야겠네요. 네, 잘 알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